운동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다. 타고나야 한다. 압니다. 저도 운동을 해서 알아요. 그런데 사회생활하면서 사람들을 만날 때 남녀를 불문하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체형을 보게 되긴 합니다. 그 사람의 체형이 곧 그 사람의 일상이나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본인들부터 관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 많진 않지만 저의 운동 경험 그리고 몸과 관련해서 여자와 뭔가 있던 그런 것들을 토대로 어떤 신체 부위를 어떻게 관리하는 게 남녀 관계에서 가장 효율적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몸을 관리해야 할 방향성, 그 첫 번째는 단순히 넓히는 것보다 가슴과 허리의 비율을 고려하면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남자임에도 허리 라인은 슬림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여자들은 남자들의 어떤 신체적인 특징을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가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여대생들한테 남자 얼굴을 가리고 앞모습만 보여줘서 어떤 몸이 가장 매력적인지 평가를 하게 했죠. 결과는 WCR, Waist Chest Ratio라고 하는데 허리, 가슴 비율인 거죠. 이 비율이 여자한테 주는 매력이 가장 효과가 컸습니다. 전체 설명력의 56%를 차지했다고 하죠. 흔히 말하는 키보드보다 넓은 어깨, 휴지 5칸보다 넓은 어깨 그 자체만으로는 별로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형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뭔가요? V-taper, 또 다른 말로는 역삼각형 몸매, 그게 이겁니다. 여자들이 몸통 두꺼운 남자 좋아한다고 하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몸통의 두께는 옆에서 봤을 때고요. 허리의 라인은 앞뒤에서 봤을 때 보이는 겁니다. 허리 라인이 얇으면서 몸통의 두께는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보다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몸 관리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그런 말을 하는 너는 넓냐? 라고 물으시면은 그냥 운동한 정도입니다. 한 1년 전인데 좀 부끄럽네요. 오래 운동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나옵니다. 그런데 안 보여주면 댓글에서 그런 말은 운동하거나 해라 뭐 이런 게 있길래 공유를 잠깐 해드려요. 해야 할 운동 부위는 크게 3개. 1번, 광배 운동해야 됩니다. 허리 윗부분에 몸의 좌우를 넓히려면 그냥 필수입니다. 팁은요, 광배 운동할 때 팔꿈치를 그냥 뒤로 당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대각선 아래로 내리면서 광배가 찝히는 느낌이 들면은 운동이 잘 됩니다. 2번, 윗가슴 운동. 애초에 WCR의 C가 체스트죠. 밸런스 있게 뒤에서도 밀면서 앞에서도 밀어줘야지 자세적으로도 그렇고 사이드로 잘 넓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상부가 효과적입니다. 이게 중력 때문에 옷 위로도 운동한 티가 가장 잘 나는 가슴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팁은 프레스할 때 앞으로 가슴을 내밀듯이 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윗가슴은 그 부분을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나쁘지 않게 자극이 오더라고요. 괜히 윗가슴을 대각선 위로 올리려고 막 애쓰면서 등을 떼지 말고 자극만 잘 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3번, 코어 운동 해야 하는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운동을 할 때 복압을 단단하게 넣고 한 세트가 끝날 때까지 그걸 풀지 않는 연습을 하세요. 가능하면 세트가 끝날 때까지 숨을 내쉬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만 해도 사실 코어가 굉장히 많이 단련이 됩니다. 이거는 연습 말고는 효과가 없어요. 여러분이 몸을 관리해야 할 방향성 그 두 번째는 디테일한 선을 고려하는 겁니다. 선명함이라는 거는 그 자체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주는데 그게 특히 여자한테서 셉니다. 성별 차이가 크다는 겁니다. 암컷은 기본적으로 대비, 그러니까 선명도를 기반으로 파트너를 판단합니다. 흰색 사이에 있는 검은색 이런 거 말이죠. 동물 실험인데 암컷이 어떤 수컷을 선호하느냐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암컷 입장에서 두 마리의 수컷이 있었는데 한 마리는 굉장히 빛이 선명해서 주변과 대비가 잘 되었죠. 반면 다른 한 마리는 흐릿한 빛 때문에 선명하지도 않고 주변과 대비가 잘 되지도 않았어요. 명백하게 시각적으로 더 선명하고 대비가 잘 되는 수컷을 선호했습니다. 이런 동물 연구 외에도 굉장히 많은 연구들에서 여자들은 선명하고 세부적인 디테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선명함과 디테일, 이런 게 남자의 몸에서 드러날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 피부색 위에 있는 그림자가 지는 곳이죠. 피부 위에 그림자는 어디에 나타나죠? 맞습니다. 근육의 선명함과 핏줄 등으로 인해서 나타납니다. 밍숭맹숭한 팔뚝이 아니라 울긋불긋한 팔을 좋아한다는 건 이것 때문입니다. 네, 압니다. 여자가 말하는 잔근육은 잔근육이 아니죠. 하지만 잠깐 생각을 해봅시다. 포인트가 선명함과 디테일에 있어요. 그리고 그게 보이려면은 그림자가 져야 하는 겁니다. 관점을 다르게 보자는 겁니다. 근육을 그렇게 많이 안 키워도 되니까 라인을 보이도록 신경 쓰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관점에서 뭘 해야 하는지 살펴봅시다. 두 가지예요. 1번, 전완근 운동. 팔은 시각적으로 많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팔짱을 꼈을 때 살과 근육이 눌리고 팔의 혈압이 올라가면서 디테일함이 금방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키우기 쉽지 않죠. 운동을 하는 사람이라도 별도의 시간을 내서 해야 하거든요. 그럼에도 일단 하면 효율적이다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2번, 유산소는 그래서 해야 합니다. 비단 팔뿐만이 아니라 얼굴의 윤곽, 턱선도 살고 선명함을 키우는 데 있어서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유산소를 할 때 저는 심박수를 실시간으로 측정을 하면서 합니다. 초반에 그렇게 해서 대충 나온 결과가 이렇습니다.
체지방률은 낮게 유지하면서 골격 근량만 늘어났죠. 이때 이후로는 좀 일이 바빠서 그냥저냥 유지만 하고 있는데 지금은 골격근량 35kg 정도, 체지방률 15% 아래로 조금 맞추고 있습니다. 보세요. 저 이때 헬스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4개월 만에 이 정도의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레벨이 되니까 몸의 라인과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그래서 그런 몸으로 어떻게 여자한테 어필해야 하는가? 의외로 대놓고 보이는 것보다 운동했구나 라고 간접적으로 느낌이 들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사람이 사람을 평가할 때 품질 단서라는 걸 조합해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단서라는 건 대놓고 눈에 보이지가 않죠. 사람들은 왜 상대의 얼굴, 몸, 옷차림 같은 겉모습을 신경 쓸까에 대해 고찰하는 논문이 있었습니다. 생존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한 자손 번영의 관점에서 봅시다. 그 답은 건강하고 좋은 짝이라는 사실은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한가, 유전자가 좋은가 이런 거 말이죠. 그거를 추론하기 위해서 역설적으로 겉모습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건 보통 직관적으로 일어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직관. 근육이라는 게 하나의 단서로 활용되어서 어? 운동하시나? 라는 생각이 직관적으로 문득 들면 그게 인간한테 훨씬 크게 와닿는다는 겁니다. 저희 인지심리학 쪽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다고요. 요는 뭐냐면 여자한테 의식이 될 정도로 과하게 근육을 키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의식되는 레벨로 넘어가 버리면은 그게 품질 단서로 활용될 가능성은 오히려 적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평소 생활하다가 팔짱을 딱 꼈는데 팔에 라인이 보이는 그 느낌, 또는 어쩌다가 땀을 많이 흘렸는데 땀에 젖은 옷가지가 윗가슴에 닿아 있는 그 느낌, 그게 심쿵 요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싶을 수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평소에 운동한다는 거 티내고 다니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당신은 그냥 당연히 저 정도 몸은 있는 사람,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덜 매력적이게 돼요. 다음으로 운동화 몸과는 별개로 사람 자체에 대한 정신적인 매력 요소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몸은요, 서브 요소로 활용될 때 그 가치가 극대화된다는 거를 이제는 아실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자한테 어필이 될 만한 몸을 관리하는 방향성 크게 두 가지다. 첫 번째, 단순히 넓히는 게 아니라 얇은 허리와의 조합을 고려해야 한다. 여자들이 몸을 매력적이라고 느낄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게 WCR이기 때문이다. 운동으로는 광배, 윗가슴, 복압 연습. 두 번째, 디테일한 선을 고려해야 한다. 특히 여자들은 디테일한 세부 요소가 눈에 띄일 때 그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다. 운동으로는 유산소를 꼭 해야 하고 조금 귀찮지만 전완근 운동을 루틴에 넣는 것도 좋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몸을 여자한테 어떻게 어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대놓고 근육이 보이는 게 아니라 간접적인 품질 단서로 쓰이도록 행동을 하는 것이다.
여자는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운동하나? 에 끌릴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의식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어우, 운동하셨네 싶은 수준은 품질 단서로 활용될 가능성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효율적으로 잘 보이기 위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거지 매우 건강한 신체 관리법이냐 하면 그렇진 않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게 당연히 더 좋죠. 여하튼 제 영상을 적당히 참고해서 관리하는 몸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게 영상의 취지입니다. 일부 운동을 빼더라도 아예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른 의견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